안녕하세요. 오늘 머인의 헨입니다. 오늘은 제가 소개시켜드리고 싶은 제품이 있어서 이렇게 찾아왔어요. 요즘 정말 초미세먼지가 엄청나잖아요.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제 피부가 원래 뭐가 막 많이 나는 편이 아니에요. 근데 뭐 하나가 이렇게 딱 올라왔어. 그래가지고 좀 사라질 듯 하면 또 하나가 올라오고 막 이런 게 계속 반복이 되는 거예요. 그런데다가 겨울철이다 보니까 각질도 많이 일어나고 정말 피부 상태가 요즘 좀 많이 안 좋아요. 이럴 때 필요한 제품이 있어서 제가 가지고 왔어요. 어떤 제품인지 보여드릴게요. 이 제품이에요. 착한팩토리에서 만든 360도 듀얼팟이라는 제품이에요. 듀얼팟, 이 듀얼팟이라는 거 자체가 뭔가 두 가지 이런 의미잖아요. 그거와 마찬가지로 뭔가 두 가지 기능이 있겠죠. 그거를 열어서 하나하나 보여드릴게요. 케이스를 까보면 이렇게 충전 케이블 이게 있고 본 제품 완전 핫핑크죠. 장난 아니죠. 이렇게 손에 감싸질 정도로 뭐 엄청 큰 그런 제품은 아니고요. 이 제품의 이렇게 양면에 뭔가 기능들이 있죠. 이 기능이 뭐냐면 이 부분은 진동 클렌저 기능을 하고 이 부분은 갈바닉 마사지 기능을 하는 이렇게 두 가지의 기능을 가지고 있는 제품이에요. 하나하나 어떻게 사용하는지 알려드리면 이 실리콘 재질로 되어 있는 이 부분은 이 전원 버튼을 한번 딱 누르면 진동만 있는데요. 이 진동이 분당 9,000회를 진동한다고 하더라고요. 한 번 더 누르면 진동 플러스 올록볼록 이렇게 움직이면서 360도 회전까지 하는 기능이 있어요. 피부가 정말 심하게 민감하시다 하시는 분들은 한 번을 누르시면 될 것 같고 그 외의 분들은 두 번을 누른 다음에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뒤에는 갈바닉 마사지 기능이 있는데요. 이 앞에 LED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빨간색 불빛이 나오게 되어 있어요. 이걸로 마사지를 하면 되고요. 그럼 직접 사용해본 영상을 가지고 올게요. 먼저 물기를 좀 묻힌 다음에 폼클렌징을 묻히고 하시면 돼요. 화장을 했는데 평소 같으면 눈화장 리무버로 지우고 할 텐데 얼마나 지워질까 궁금해가지고 그냥 해봤어요. 거품도 정말 잘 나더라고요. 그리고 이게 빙빙 돌면서 올록볼록 이렇게 움직이니까 뭔가 얼굴 안마? 마사지하는 느낌이에요. 이렇게 문질문질한 다음에 얼굴도 헹구고 이 제품이 완전 완벽한 100% 방수라서 이렇게 물에 그냥 막 세척을 해도 돼요. 이렇게 물에 세척한 후에 마른 수건으로 한번 닦아주고 놔두면 되거든요. 관리하기도 굉장히 편하죠. 헹구고 난 후 피부 상태는요.
진짜 개운해요. 마치 목욕탕에서 몸 때를 밀면 정말 정말 개운하고 시원하잖아요. 그런 느낌이에요. 근데 때를 밀면 빨개지고 자극이 굉장히 심하잖아요. 근데 이거는 실리콘으로 되어 있어서 자극적이지도 않고 자극적이지 않은데 굉장히 개운하고 시원한 느낌이에요. 제가 진작에 왜 이 제품을 사지 않았나 라는 생각이 드네요. 그리고 제가 겨울철에 각질이 많다고 그랬잖아요. 각질 정리 정말 거의 완벽하게 되고 이 제품을 사용하면 따로 뭐 각질 관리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블랙헤드, 화이트헤드 이런 것들도 요즘 제가 관리를 좀 소홀히 했더니 좀 올록볼록 했었거든요. 근데 그런 거 없이 되게 매끈매끈해졌어요. 정말 정말 매끈해져서 뭔가 걸리는 느낌이 없어요. 그리고 마스카라랑 아이라이너 리무버를 지웠으면 조금 더 완벽하긴 하겠지만 제가 막 귀찮아서 가끔 폼클렌징만 막 사용할 때가 있거든요. 그러면 정말 여기 눈에, 특히 눈이랑 가까운 지점은 정말 하나도 안 지워져요. 하나도. 눈 부위도 제가 조금 이렇게 문질문질 했었거든요. 근데 와, 진짜 거의 완벽하다? 라는 수준까지 깨끗해졌어요. 이 정도면 뭐 미세먼지, 노폐물 뭐 이런 자극 없이 다 없어질 수 있을 정도의 그런 느낌이었어요. 그럼 LED 갈바닉 마사지기 사용한 영상도 가지고 와볼게요. 보여드리면 원래는 에센스나 이런 거 바른 다음에 그냥 이렇게 문질러도 되는데 저는 팩을 하면서 문질러 봤어요. 이거를 처음에 눌렀을 때는 그렇지 않았는데 좀 시간이 지나면 살짝 따뜻해지는 느낌이 나더라고요. 마사지 좀 하신다, 뭐 뷰티 디바이스 좀 쓰신다 하시는 분들 보면 갈바닉, LED 이런 거 좋은 거 다들 아시잖아요. 이 LED 갈바닉 마사지기가 화장품을 발랐을 때 그 화장품을 이온화시켜서 피부 깊숙한 곳까지 이 영양분이 침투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는 기능을 하는 거예요. 그래서 피부 깊숙이 영양분이 채워지니까 촉촉해지고 탄력이 살아나는 그런 느낌을 받으실 수 있는 제품이에요. 오래오래 사용하시다 보면 내가 점점 젊어지는구나 느끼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. 하나만 사도 이 정도 가격대일 수 있는데 이거는 두 가지 기능을 하는데 두 가지 따로따로 살 필요 없이 이거 하나만 사도 두 가지 기능을 하니까 정말 정말 좋은 것 같아요. 얼굴 관리에 대한 거는 이거 하나면 정말 만사 오케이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. 제가 사용해본 제품 리뷰는 여기까지고요. 이렇게 시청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 다음에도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올게요. 다음에 봐요.